딱딱 시간이 됐다. 이거를 근데 미리 뜯어놓는 게 좋을까요? 오시면 뜯어놓는 게 낫겠지? 살짝 <laughs> 살짝 부끄럽다. <laughs> 어? 잠시만. 오셨다. 저 갔다 올게요. 여기 앉아주세요.
아, 네.
<laughs> 피파 교수님 오셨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조애나님
마빡님을 제가 모셨는데 진짜
네.
김호우님 별풍선
섭외 또 주셨는데 바로 와야죠, 그래도. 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딴 건 아니고 약간 좀 많이 푸짐하게 시키긴 했는데 <laughs> 일단 밥부터 먹고 하시죠.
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밥 드셨나요?
아니요, 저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우와, 첼시 옷이에요?
네.
와꾸대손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네, 첼시 이번 시즌 옷입니다.
진짜요?
디임아 내 거는 왜 안 다.
왜냐면 제가 저번에 잠깐 다시 보기 좀 봤는데 그 뭐
네.
홀리일님 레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첼시 뭐 좋아 뭐 첼시 갈 것 같다.
아빠가 디임이 축구 유니폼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얘기 들어가지고 바로 이제 생각났죠.
그 이상형 그거 보고서 뽑긴 했는데
아, 뭐 이상형 어디 한 거예요, 그걸로?
유니폼 이상형에서 이쁜 걸로 골랐어요.
아, 이쁜 걸로. 저 그러면 이거 벗어 다른 옷이 없습니다, 형님.
<laughs> 아니.
저 호피만 입고 가라, 형님. 아, 일단 그건 한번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빠가
자, 바로 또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갈비찜 맛있네요, 이거. 와,
둘이 남매 같대요. 눈웃음이 닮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지민지코님 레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아빠가 왜
아, 그래요?
응.
여기 있냐?
<laughs> YouTube에서 진짜 먹방 많이 하시던데.
네. 아, 유튜브 혹시 이거 유아 해도 되나요?
오님 별풍선 3개 김피자 감스트랑 두 개 구결하겠.
<laughs> 팬이에요.
<laughs>
<laughs>
그럼 보통 제가 시작할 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오늘 먹방은 뭐죠?
오늘 먹방은 갈비찜, 보쌈, 불족입니다.
네, 갈비. 오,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김성규님
맛있게.
네, 이렇게 이제 시작을 보통 합니다.
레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시작할 때는.
둘 다 웃을 때 눈이 사라짐.
저 다이어트 하냐고 형님?
이정훈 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요즘 이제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솔직히 요즘.
맛이 가져다줘 디임.
진짜요?
네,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이거 아까우니까 다 드셔야 돼요. 우리 같이 다 먹어야 돼요.
네?
다이어트 오늘은 포기하세요.
호랑이님 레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봉준 동생 아니냐?
저 여기 와가지고 처음으로 오시는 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원래 네, 첫 남자 게스트, 첫 게스트 그냥.
아, 제가 첫 게스트예요, 그러면? 오. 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런 자리 또 초대를 또 해주셔가지고.
<laughs> 아니.
저 근데 혹시 진짜 알았어요, 혹시 저?
저 솔직히 말하면 유튜브 먹방 빡 약간 막 이런 표정 있잖아요.
네.
그걸로 알고 있었어요. 피파로는 잘 몰랐고, 네, 먹방으로는 알고 있었어요.
아, 피파는 몰랐다. 제 유튜브는 먹방이에요.
아, 먹방이에요?
네, 먹방 유튜버라서. 네.
마빡님이 저를 알고 계셨냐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저요? 저는 사실 이제 알고 있었죠. 예, 또 이제 왜냐면 또 그 봉준 형님 방송 또 이제 가끔씩 보기 때문에.
아빠가 디임이 스카 종족 먼지는 아니야?
헤라 아닌가요, 형님?
<laughs>
아, 맞아요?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스타 아시네요?
네, 써 알고 있어요.
되게 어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제 98년생.
아, 응?
네?
진짜요?
네.
저랑 한 살 차이 나는데요?
몇 살이에요?
99년생.
네, 제가 오빠네요, 그러면?
아, 그럼 편하게 오빠 아니야. 오늘은 교수님이라 부를게요.
아니, 오빠라 해도 돼요. 예,
<laughs>
12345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그게 원래 또 편한 거라서. 아니, 그러면 유니폼 혹시 하나도 없나요, 혹시?
네. 아, 유니폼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혹시 나중에 그 월드컵 하기 전에 그 저랑 같이 혹시 그 유니폼 사러 가실래요, 그러면?
네. 네. 완전 좋아요.
네, 뭐 어디서 파는지 다 알아가지고.
우와. 진짜요?
네.
저도 나중에 혼자 사러 가야지 했는데 같이 해주시면 저 완전 좋죠.
그렇죠. 이 야방, 제가 또 야방 전문가이기 때문에.
야방도 전문가세요?
네, 야방 전문가.
유니폼 그러면 사러 가시는 방송도 많이 하셨겠네요?
아, 그죠. 근데 여자랑은 한 적 없어요. 첫 했어요.
진짜?
네.
응? 구라마? 지랄이노?
아니에요. 저 그런 적 없어요.
아니, 교수님.
네.
저 살짝 믿음이 좀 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믿음이요?
4,400분의 말씀을 제가 믿어야 하는지 교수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뭐 그냥 그 흘러듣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처음 마음으로 가는 거죠. 전 그 말하는 겁니다. 네.
아, 인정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거 맛있네, 여러분들 김치. 아, 김치 맛있다. 혹시 친구분 있나요, 혹시 또?
친구분이요?
네.
왜요?
이게 또 피파는 또 혼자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디임님 친구분이나 이제 아는 분들 이제 같이 이제 또 피파를 또 같이 해야지 재밌지.
네.
혼자 친정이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겼네 이겼네 이것보다 서로 딛고 켜가지고 같이 1대1 하면서 그렇게 해야지 재밌죠.
아.
같이 해야 약간 재밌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이제 유니폼 사러 가기 전에는 또 한 분은 또 섭외해놔야 된다.
아, 이쁜 여자 한 명 더 데려와라.
아이 그 디임님이 피파를 연습하려면 같이 하는 분이 한 분이 있어야 된다.
<laughs> 아, 나는 그냥 잉검다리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아, 절대 아니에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좀 오해를 너무 하시네 이거. 여기 보니까 포켓몬도 파시던데 보니까.
아, 네, 맞아요. 포켓몬 이번에 시작했죠.
포켓몬도 현질 있어요. 포켓몬도?
아, 포켓몬은 그 현질이라기보다 그냥 게임기 비용이랑 칩 비용 그런 거 말고 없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이상해 씨 이런 거 저 잘 몰라가지고 이상해 씨나 뭐 이런 거 살려면 현질이 있어요 혹시? 그러면 100만 원 이렇게 투자하면 되나요?
아니요. 포켓몬은 진짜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SJ 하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그런 거 없어요?
민호님 21층
오.
가다가 그냥 얻어버려요.
구나부리 손은 이유가 뭔가요?
아, 포켓몬 이자씨랑 없어요 여러분들?
허그도 남고 이런데.
네.
오.
<laughs> 밥 더 드릴까요?
아, 이제 배불러.
<laughs>
지금 벌써 저는 지금 다 잤어요 벌써. 이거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아니요, 고기 좀 팍팍 많이 드세요. 고기 딱 많이 했던데 이거 그 완전 그대로예요, 새거.
네, 아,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왜 안 드세요?
전 고기만 먹어요 원래. 밥을 먹으면 배불러서.
맞긴 해요. 저도 밥보단 고기 좋아하긴 하거든요.
아, 저랑 똑같네요.
공주는 칼디 디임아 그냥 닭돈을 놔두는 게 맞냐.
그러면 약간 삼겹살 좋아해요? 아니면 소고기 좋아해요? 돼지고기 소고기. 네.
소고기? <laughs>
아, 저랑 똑같. 저도 소고기 좋아해요.
아, 잠시만.
외국희망종님 별이집 가서 고기 먹고 냉면이랑 찌개 둘.
아, 하나, 둘, 셋 할 걸 그랬다.
중국집 가면 짜장면 좋아하세요? 짬뽕 좋아하세요?
아! 하나, 둘, 셋 해요, 이번에. 하나, 둘, 셋!
둘, 셋.
말 안 했다!
아, 왜, 이거 왜 말씀 안 하세요?
어? 말 안 했다!
아니, 보니까 이번에 YouTube 올리셨던데 보니까.
근데, 응. 아, 네, YouTube 이번에 올렸습니다. 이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영상이 2개밖에 없긴 해요. 응.
제가 또 이제 구독자 있잖아요, 구독.
어? 우와! 봤는데, 한, 앞에 오프닝 부분만. <laughs>
아, 아니, 저 그 첫 번째 영상은 이제 무친대 들어갔는데 완전 처음 완전 들어가는 입소식이었나? 그거 아니에요? 그 영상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 다 봤습니다, 진짜. 저 진짜 봤어요, 여러분들.
오.
그래서 진짜 빡세요, 진짜 라인업에. 그리고 포르투갈은 이제 그렇죠, 호날두 좋아하세요?
네. 네, 호날두 저 그분 알아요.
좋아한다고요?
좋아하진 않는데 알긴 알아요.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아니, 방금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그거는 이제 호날두는 이제 또 안 좋아해야 됩니다.
뭔가를 잘못했나 봐요.
네, 많이 잘못했어요. 네, 이런 거 이제 그 알아야 됩니다.
<laughs>
그래도. 혹시 그러면 그 중계 혼자 하시나요, 혹시 그러면?
네. 중계요? 아, 중계, 아, 혼자 할지 막 같이 할지 그런 것도 생각도 안 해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축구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혼자 보면 좀 어렵긴 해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약간 그때 랄라 언니랑 했던 것처럼 입중계 같이 막 하고 그런 걸 해야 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지. 그런 이제 그 그래도 좀 축구를 좀 아는 분이 좀 옆에 있는 게 좋지 않나라고 좀 생각도 합니다, 또.
네. 아, 인정합니다.
네.
저도. <laughs> 네.
혹시라도 아니 혹시라도 또 이제 또 아 이게 또 이제 또 부담될 수 있으니까 같이 하자고 하면 또
저는 진짜 불러만 주시면은 진짜 바로 갈 수 있어요, 진짜로.
아 이게 또 근데 또 바쁘실까봐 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 진짜 축구 막 중계 같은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잘하는 분 옆에 계시면 저는 완전 든든하죠.
그렇죠. 아, 그런가요, 그런가요?
네.
아, 또 아, 제가 오늘 그 저 이게 그 저 뭐지? 비비크림인가? 뭐 발랐어요. 촬영 때문에. <laughs>
근데 이거 뭐예요?
이게 그 페이스 페인팅이라고 그 대한민국 태극기.
네.
제가 그리고 또 이제 머리도 좀 이렇게 좀 만져놔가지고 좀 괜찮죠?
오, 네. 진짜 실물이 훨씬 더 나으세요.
아, 실물 훨씬 더.
네, 실물 훨씬 나아요, 진짜. 다 드셨어요?
네, 저는 아까부터 배불렀습니다.
진짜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치울 테니까 혹시 그 로그인 이렇게.
네. 네. 아, 제 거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호구님 별풍.
하나, 둘, 셋.
까꿍.
까꿍.
<laughs>